누구나 힘들다는 시집살이이지만 철없는 시어머니 때문에 마음고생한 제 이야기 들어보실래요? 저는 지방에서 자동차 부품 공장하시는 아버지와 주부인 어머니 밑에서 평범하게 자랐습니다. 용돈 걱정 없이 자랐으니 나름 넉넉한 형편에서 컸다고 할 수 있죠. 형제는 7살 터울의 여동생과 저, 이렇게 자매였는데 부모님 모두 공장 운영에 바쁘셨기에 제가 어릴 적부터 여동생을 자식처럼 많이 챙겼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진학을 할 때 수능 성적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안 나와서 4년제 대학을 가기에는 애매하고 전문대를 가면 3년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부모님은 그래도 4년제 대학을 가라고 하셨는데 저는 공부에 큰 뜻이 없어서 전문대학을 장학생으로 갔어요. 사업하는 부모님을 어릴 적부터 보고 커서인지 셈이 빠르고 일을 곧잘 했기에 대학 졸업하고 빨리 일을 시작하고 싶었죠. 관광경영학을 전공했는데 엉뚱하게도 친척분 소개로 아파트 건설회사 경리로 들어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인연의 끈들이 연결되어 있지 않았나 싶어요. 자동차 공장에서 일하는 인부 아저씨들 틈에서 자라서인지 건설회사의 성비가 남자 직원들이 압도적으로 많은 틈에서도 일을 잘했던 것 같아요. 사내 체육대회나 노래자랑에서는 인기상을 도맡아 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회사 생활을 하다가 저도 평소에 이뻐라 하던 부장님이 괜찮은 남자를 소개시켜주겠다고 했어요. 나이가 26살이 되던 해였는데 연애다운 연애를 못 해봤던 때라 해보고 싶다고 했죠. 첫 만남은 도시 중심가에 위치한 레스토랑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치마도 입고 신경 써서 화장도 하고 나갔는데 약속 시간이 10분이 지나도 상대 남자분이 오지 않았어요. 이런 소개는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하염없이 기다렸습니다. 20분이 지났을 때쯤 소개팅남으로 보이는 남자가 식당 입구에 나타났습니다. 은테를 두른 안경을 끼고 다소 깐깐해 보이는 인상의 남자였죠. 혹시 김 부장님 소개로 나오신... 네, 맞아요. 아니나 다를까 소개팅남이 맞았어요. 주말 점심이라 교통이 막혀서 늦었다고 하는 남자는 제 눈을 쳐다보지도 않고 테이블만 계속 만지작거리며 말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별로인가 하는 생각을 식사 내내 했어요. 늦어서 미안하다며 식사비를 내주더라고요. 그 뒤에 뭐 하자 얘기도 없이 식당을 나서서 길거리를 걷는데 저와 멀찍이 떨어져서 걷더군요. 누가 보면 스쳐 지나가는 나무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저보다 세네 걸음 앞서서 걸었어요. 소개팅인 처음엔 제가 봐도 이건 파토다 하는 느낌이었어요. 저도 상대가 시간 약속도 안 지키고 그렇다고 말주변이 있다거나 하지 않아서 매력을 별로 못 느끼고 오랜만에 외식 한번 한셈 치자 했어요.
회사에 갔더니 부장님이 슬쩍 어땠어 하고 물어보시길래 밥 사줘서 잘 얻어먹고 왔다 했어요. 그랬더니 부장님이 남자 쪽에서 저를 엄청 마음에 들어 했다고 했어요. 둘이 만났을 때는 오히려 저를 싫어한다고 느꼈는데 마음에 든다고 했다니. 이게 무슨 반전인가 싶어 어리둥절했죠. 오빠는 저보다 2살 연상이었고 세무직 공무원을 합격해서 이제 막 일을 시작한 상태였는데 여자를 만나본 적이 없는 소위 모태솔로였죠. 지금 생각해보면 연애 한번 한 적 없는 모태솔로 20대 남녀 둘이 생애 첫 소개팅을 했는데 얼마나 센스 있고 능수능란하게 데이트를 했겠어요. 긴장한 채 둘 다 밥만 먹고 온 거죠. 그 후 상대에게 먼저 연락이 와서 자연스럽게 주말마다 데이트를 했어요. 첫 인상부터 그저 그랬고 별 기대를 안 해서인지 볼 때마다 배려하는 모습 몰랐던 매력들이 보이더라고요. 인연이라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점점 마음에 들었어요. 연애한 지 2년째 되던 해 제가 다니던 건설회사가 부도가 났습니다. 부실공사로 뉴스에 보도되고 문제가 점점 커지더니 결국 경영난에 부딪혀 부도가 난 거죠. 제 생애 첫 직장이고 6년째 근무해서 회사 사람들과 정이 들었는데 꽤 충격이었죠. 이직을 해야 하나 고민하던 차에 오빠가 나랑 결혼하자 하고 청혼을 했어요. 20대 후반이 되니 주위의 친구들도 하나둘씩 결혼도 하고 결혼 얘기를 많이 해서 너무 낯선 건 아니었지만 막상 결혼을 하자 하니 고민이 되더군요. 오빠 나이도 30이고 주변에서도 안정적인 직장도 있겠다. 왜 결혼 안 하냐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듣는다 했어요. 이직을 한다 해도 결혼하고 준비해도 되지 않냐고요. 서로가 어느 정도 가까워지고 애정을 느꼈기에 결혼을 하자고 승낙했어요. 결혼을 결심하고 시어머니를 처음 소개받았어요. 그해 60살이 되셨다고 했는데 10년은 젊어 보여서 놀랐어요. 아버님이 지병으로 일찍 돌아가시고 40대 미망인이 되어 혼자 외아들을 키우셨다고 했어요. 말씀도 굉장히 젊은 감각이 넘치시고 화장품 판매 영업을 하신다고 하더니 패션 센스도 남다르신 분이었죠. 첫 인사 자리에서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아서 다행이다 싶었어요. 시골에 계신 친정 부모님께도 예비 남편을 소개하러 같이 갔어요. 사업을 하시는 부모님은 무엇보다 안정적인 공무원이라는 직업에 점수를 많이 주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오빠가 말수가 없는 편이지만 사람이 성실해 보인다고 좋아하셨죠. 만나야 하는 인연이라 그랬는지 장애물이나 문제없이 수월하게 결혼했어요. 오빠 직장이 있는 곳과 시댁이 같은 지역에 있었기에 신혼생활은 시댁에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혼자 자취하던 때 사용하던 짐이나 가구들이 있었기에 별다른 혼수장만 할 것 없이 오빠와 시어머니가 원래 살던 집으로 이사만 하면 됐었거든요.
처음에 결혼하고 시댁에서의 신혼생활은 무난한 듯 했어요. 간혹 사소한 생활 습관이 다름에서 오는 부지침 정도였고 당연히 다른 문화의 가정에서 서로 자라서 오는 이질감은 있었죠. 하지만 결혼한 지 몇 개월이 지난 시기, 출퇴근하는 남편과는 달리 집에 자주 있는 시어머니와 저의 갈등이 하나둘씩 생겨났죠. 시작은 집안일에 대한 지적들로부터였어요. 시어머니는 자신만의 위생관념이 확실한 분이었어요. 설거지를 할 때는 뜨거운 물과 찬물을 번갈아가며 사용해서 1, 2, 3차로 나누어 한다든지 빨래를 할 때도 세탁기보다는 손빨래나 찜통에 삶은 빨래를 하는 등 관리가 철저하신 분이었어요. 집안일을 배운다는 명목하에 한 달간 내리 훈련 아닌 훈련을 받았어요. 창틀 먼지나 바닥 먼지도 허용하지 않았고 모든 물품이 정배열로 정리돼야 했죠. 남편한테 힘들다는 얘기도 못하고 그저 시집을 왔으니 이 집의 규칙에 맞게 배워야 한다는 마음으로 버텼습니다. 하지만 정작 시집살이의 끝판왕은 따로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활달한 성격답게 모임에 많이 참석했는데 그중 절 산악회라는 등산 모임에 적극적이셨어요. 산악회 회원분들도 집으로 가끔 놀러오시고 했어요. 하루는 어떤 중년 남성분이 혼자 시댁에 놀러오셨어요. 결혼식에서 봤던 며느리구나. 가까이서 보니 참하게 생겼네. 서글서글해 보이는 인상의 남성분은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시면서 평하셨어요. 그런데 생긴 건 참한데 집안일은 영 엉망이라며? 집에서 공주과였어? 시어머니한테 잘해. 가르치는 것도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알아? 하나부터 열까지 손이 안 가는 부분이 없다던데. 시어머니가 잠깐 다른 일을 하는 사이 저를 보면서 앞담화를 하기 시작하는데 처음에는 당황스럽다가 뒤에 가서는 화가 나려 했습니다. 아니, 누구신데 저한테 이렇게 말하세요? 저 아세요? 제가 초면에 왜 이런 말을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다며 따져 물으려 할 때 시어머니가 왔습니다. 너 손님한테 무슨 태도야? 누구냐니? 네 시아버지 될 수도 있는 분이야. 앞으로 잘 모셔. 알고 봤더니 시어머니 남자친구분이었어요. 몇 년 전에 산악회에서 처음 만나 사귀기 시작하셔서 결혼 얘기도 오고 간다고 했어요. 남자분은 시어머니보다 5살 연상에 이혼하고 혼자 사시는 분이었어요. 얼굴은 싱긋 웃으면서 그렇지 못한 말투를 가진 사람이라서 그런지 느낌이 좋지 않았어요. 아니나 다를까 그 뒤로 예비 시아버지와 시어머니의 시집살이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매주마다 산악회를 간다고 저에게 도시락을 싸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매번 2인분씩 말이죠. 누구랑 먹을지는 알겠는데 매번 꼭두새벽에 일어나 도시락을 싸는 게 여간 곤혹스러운 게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불행하게도 청소, 빨래, 생활정리는 야무지게 하는데 요리에는 소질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시집온 이래로 요리는 제 전담이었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삼시세끼 밥은 해드려도 도시락까지는 못 싸겠다고 처음부터 단호하게 얘기했어야 했는데 그걸 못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시어머니 남자친구가 놀러와서는 김밥 도시락을 한번 하라고 했습니다. 산악회 가는 날이면 새벽 5시 30분에 나가야 하는 시어머니라서 당일 일어나서 김밥은 도저히 못 싸겠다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날 김밥 속 재료를 전부 준비해놓고 다음날 새벽녘에 일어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날 집에 시어머니 남자친구분이 와서 한다는 말이, 혹시 도시락 김밥 전날에 쌌던 거야? 재료가 쉬웠던데? 내가 그 김밥 먹고 탈났어. 어떡할 거야? 그리고 속재료도 아낌없이 팍팍 넣었어야지. 요리는 좀 하는 줄 알았더니 그것도 못해? 앞으로 합가하면 맛있는 밥 먹기는 글렀네. 제가 만들었던 김밥을 먹고 탈이 났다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시어머니까지 합세해서 제대로 하는 게 뭐냐, 결혼하기 전에 친정에서 잘 배워야지 등 잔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다가 예비 시아버지라며 합가를 하겠다고 하는 말에 인내의 끈이 무너질 것 같았어요. 평소에 해보지 않았던 집안일을 다 떠맡은 것도 힘에 겨운데 저 깐깐한 시아버지라는 사람까지 챙겨야 한다니요. 남편이 퇴근할 때까지 잠자코 기다렸습니다. 오빠, 어머니 진짜 남자친구분이랑 결혼한다고 하시는 거야? 아저씨? 응, 아마 작년부터 얘기 나왔어. 내가 결혼한다고 해서 미뤄줬지. 결혼하면 이 집으로 들어오신다는데 상의된 얘기야? 당연히 어머니 집인데 결혼하면 여기로 같이 살겠지. 남편은 무슨 문제라도 있냐는 듯 너무 당연하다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어머니 산악회 가실 때마다 도시락 싸드리는 거 알아? 그래? 몰랐는데 그랬어? 오빠 자고 있을 때 꼭두 새벽부터 매주 도시락 쌌어. 그거 쉬운 일 아니야. 그런데 이번에 김밥 도시락 싸줬더니 어머니 남자친구가 뭐라는 줄 알아? 쉰 김밥 싸줬다고 탈이 났대. 요리도 못하고 집안일도 못해서 같이 살게 되면 어쩌냐 하면서. 제가 보물 터지듯 여태 있었던 설움을 터뜨리자 남편은 당황한 눈치였어요. 일이 많아서 피곤해하는 남편을 생각해서 참았던 건데 앞으로 시아버지 시집살이까지 살 생각을 하니까 도저히 못 참겠다 싶었어요.
그렇게 화난 저를 처음 봤다며 남편은 도시락 싸는 거 못하겠다고 시어머니께 말하라는 거예요. 저는 단순하게 이 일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어서 단순하게 처리해버리는 남편이 못내 답답했어요. 다음날 아침 남편은 아침 식사 자리에서 시어머니에게 사내께 도시락 싸는 거 이 사람이 못하겠다 했다면서 사 먹거나 다른 도시락 사서 가라고 했어요. 저는 남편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제 편을 들어줄 줄 몰랐기에 너무 놀라고 시어머니는 저를 째려보며 못하겠으면 직접 말하지 왜 아들 통해서 얘기하냐고 했어요. 중간에서 저만 일러바친 꼴이 되었죠. 그걸 가지고 얼마나 잔소리를 하는지 한동안 머리가 띵할 정도로 시달렸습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그 일 이후로 도시락은 안 싸게 되었으니 다행이었죠. 하지만 그 일로 복수를 하고 싶었는지 시어머니와 예비 시아버지는 저만 보면 꼬투리를 잡기 바빴습니다. 혼자 집에 있으면서 그 둘에게 시달리니까 매일 눈물바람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누워있는데 하혈을 했어요. 너무 놀라 남편에게 전화를 하고 병원으로 갔는데 유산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임신한 지 얼마 안 됐었는데 유산을 했다며 최근 스트레스 받거나 무리한 일 있냐고 했어요. 조퇴계를 내고 온 남편은 우리의 첫 아기를 잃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어요. 여보, 어떻게 우리 아기가... 병원에서 당분간 심신을 안정시키고 무리하지 말라고 했어요. 기력이 하나도 없고 다른 무엇보다 정신적 충격이 너무 컸어요. 집으로 돌아갔더니 연락을 받고 시어머니도 놀랐는지 쉬라고 하더군요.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귀에 들어오지 않은 저는 며칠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방에 틀어박혀 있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저에게 또 한 소리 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며칠간은 집안일도 안 하고 요리도 안 하고 할 수 있어? 손가락도 까딱 안 하네. 세상에 너만 유산하니? 그게 유세야? 다 경험하고 살아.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고 있는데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는 것 마냥 저를 건드리는 말을 하는 시어머니가 너무 미웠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다른 것도 아니고 어머니 손주예요. 어머니 손주를 잃었다고요. 누가 모르니? 그래도 산 사람은 먹고 살아야지. 내가 언제까지 집안일을 해야 하는 거니? 난 일도 하러 나가야 하는데 집에 있는 네가 집안일을 해야지. 저 시집 오기 전에도 오빠랑 둘이 살면서 집안일 하셨잖아요. 제가 이 집에 파출부로 시집 온 건 아니잖아요. 몸은 괜찮냐고 걱정 한마디 해주지도 않고 집안일 안 한다고 몰아붙이는 시어머니를 보면서 제가 유산한 원흉이 전부 시어머니와 예비 시아버지의 시집살이 때문인 것 같았어요.
도저히 참다 못해 남편에게 내가 모아놓은 돈도 있고 친정 부모님이 원래 신혼집을 해주신다고 했으니 도움받고 분가하자고 했습니다. 저는 아무리 힘들어도 부모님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아니까 도움 없이 결혼 생활을 시작하겠다고 다짐했었어요. 그런데 아이를 잃고 몸을 추스르면서 생각보다 제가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다는 것을 그제야 깨달았던 거죠. 부모님의 도움을 바랄 만큼 분가가 절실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많이 고심하더니 그렇게 하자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다행히 큰 반대 없이 그러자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분가에 결사반대를 했어요. 반대하는 그 모습이 저를 생각하는 부분은 눈꼽만치도 없고 그저 자신의 손발이 되어줄 사람이 없어진다는 이기적인 이유에서 그런 거라고 느껴졌어요. 1년의 짧은 시댁 생활이었지만 시어머니에 대해 있던 정도 떨어졌어요. 친정 부모님께 유산 얘기를 어렵게 꺼내고 분가를 하고 싶다고 했어요. 시어머니나 예비 시어머니와의 갈등은 차마 말할 수 없었어요. 갑작스런 결정에 놀라신 듯 보였으나 이내 그렇게 해주겠다고 하셨어요. 오빠가 일하는 날은 제가 혼자 집을 알아보고 쉬는 날은 함께 돌아보면서 오빠 직장과 가까운 편이지만 시댁과는 먼 곳에 있는 아파트로 입주했어요. 분가를 하고 남편과 둘만의 생활을 하면서 저는 많은 안정을 가지게 됐어요. 집안일을 잘 하지는 못하는지 감시하는 사람도 없고 매번 저에게 무리한 일이나 정신적인 폭력을 가하는 사람이 없었으니까요. 자연히 혼자만의 시간과 여유가 생겨서 동네 근처에 있는 꽃집에서 하는 플라워 레슨도 듣고 취미생활도 한두 개씩 가졌죠. 그렇게 마음과 몸을 편안히 먹어서일까요? 분가를 한 지 몇 달도 채 안 돼서 저는 임신을 했습니다. 다행히 아이는 착상이 잘 돼서 잘 자라고 있다고 했어요. 매일매일 아이가 왔으면 좋겠다고 했던 기도를 하늘이 알아준 것 같았어요. 남편도 친정 부모님도 여동생도 너무 기뻐하고 축하해 주었습니다. 분가하고 나서 시어머니와는 일체 따로 연락을 한 적이 없었기에 남편이 알아서 임신 소식을 전달한 눈치였습니다. 남편에게 자세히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스트레스로 작용해서 유산을 한 것 같다고 언급한 적이 있었기에 남편은 평소에도 조심하는 눈치였습니다. 아이는 뱃속에서 무탈하게 잘 자랐고 행복과 만족이 가득한 생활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코로나 팬데믹이 전 세계적으로 찾아왔어요. 남편과 저에게는 큰 피해가 없었지만 부모님의 사업이 큰 타격을 받게 되었죠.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자동차 부품 공장은 중국에서 수입하는 부품의 80% 의존하고 있었기에 코로나로 인한 무역 문제로 공장 가동이 전면 중단되었어요. 초기에는 일하는 직원들에게 자비로 월급을 챙겨주셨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버티기 힘드셨는지 직원 수를 줄여가셨어요. 부모님 두 분께서 말을 하지는 않았지만 여동생 말로는 창업 이래 최대 위기를 겪고 있다고 했어요. 몸은 떨어져 있지만 늘 친정 걱정에 전전긍긍했습니다.
산딸이 가까워졌을 때 친정 어머니가 저희 집으로 와주셨어요. 사업이 힘들어 어머니 도움이 필요할 때인데도 맏딸이 출산을 앞두고 있다고 아버지와 어머니가 배려해 주셨어요. 평소에 먹고 싶었던 친정엄마의 음식도 먹고 출산 준비도 함께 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뒤에 우리는 씩씩하고 건강한 왕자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수술실에서 첫 울음을 터뜨릴 때 얼마나 우렁찼는지 밖에서 기다리던 부모님, 여동생 모두 아들인 걸 알았다고 해요. 남편도 저도 첫 아이를 낳은 기쁨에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이를 낳고 저는 회복하는 중이라 몰랐는데 시어머니와 예비 시아버지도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정신을 차리고 아이도 보고 조리원에 있었는데 남편이 와서 하는 말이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산후조리비로 쓰라고 1,000만 원을 주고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사업이 힘들어 한 푼이라도 필요할 텐데 저를 위해 돈까지 주고 가셨으니 눈물밖에 안 나왔어요. 아이를 낳고 나니 예전에는 몰랐던 부모님의 위대함과 사랑이 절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출산한 저를 위해 부모님이 쓰신 편지를 읽었더니 여동생 대학 학비도 내주고 가끔 용돈도 챙겨준 고마운 딸을 위해서 꼭 해주고 싶었다고, 제 성격을 생각하면 돈을 받지 않겠지만 이번만큼은 너를 위해서 손주를 위해서 꼭 써달라고 적혀 있었어요. 조리원에서의 짧은 시간을 보내고 집에서 산후 도우미를 불러 편하게 몸조리를 하기로 했어요. 남편은 정말 잘하는 산후 도우미를 구했다고 자랑을 늘어놓았어요. 임신을 하고 출산하기까지 남편도 애를 많이 썼기 때문에 고맙다고, 당신도 고생했다고 했어요. 아이와 함께 집으로 들어갔더니 예쁜 꽃다발을 준비해뒀더라고요. 이벤트나 선물이라고는 모르는 사람이 웬일인가 했어요. 어서 들어오거라. 우리 손주 데리고 온다고 고생했어. 어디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리더니 시어머니가 저희를 맞아줬어요. 분가하고 임신해서 근 1년 넘게 안 봤던 시어머니를 오랜만에 보니까 괜찮던 속이 울렁거리는 느낌이었지만 코로나 후 조리원 원칙상 남편의 외부인이 출입 불가한 상황이라 손주를 보러 오셨나 보다 했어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그래, 아가. 우리 손주 낳는다고 너무 고생했다. 수고했어. 웬일로 어머니가 저를 보고 따뜻한 말을 건네셨어요. 얼떨떨한 상태로 안방으로 가서 짐을 푸는데 시어머니가 따라 들어와서 정리도 해주고 아이를 위해 준비를 해주는 거였어요. 그때까지는 첫 손주를 보시더니 다른 사람이 되셨구나 했어요. 안 하시던 요리도 해서 미역국도 끓여주시고 제 몸을 많이 신경 쓰셨어요. 저녁까지 있다가 짐을 들고 내일 오겠다고 하고 시어머니가 돌아가는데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시어머니가 저럴 사람이 아닌데 짐을 들고 우리 집으로 온다고 하는 게 찜찜해서 남편에게 물었죠. 오빠, 어머니는 내일 왜 또 오신다는 거야?
손주 보고 싶어서 그런가? 내일 산후도우미 분 오신다는데 안 오셔도 된다고 해. 아기도 아직 사람들한테 많이 노출되는 것도 그렇고. 여보, 그게 아니고 엄마가 산후조리 도울 거야. 내가 말했잖아. 최고의 산후도우미 섭외했다고. 엄마도 다른 도우미 부를 거면 1,000만 원에 본인이 하시겠다고. 그리고 아저씨도 오셔서 가끔 도와주신다고 하더라. 지금 뭐라고 했어? 누가 뭐를 한다고? 아이가 깰까봐 남편을 거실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제가 다급하고 화난 목소리로 말을 하니 남편은 그제서야 눈치를 봤어요. 아니, 생판 모르는 남을 도우미로 하는 것보다 친손주인데 엄마가 도우미 하는 게 낫지. 그럼 친손주를 위해서 돈을 받지 말아야지. 그 돈이 어떤 돈인데 눈먼 돈 아니야? 우리 부모님 요즘 사업 어려우신 거 당신도 알잖아. 그 돈으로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남한테 돈을 주는 것보다 우리 엄마한테 주는 게 훨씬 낫지. 당신은 왜 화를 내? 나 어머니한테 산후조리 받고 싶은 생각 없으니까 그 돈 다시 돌려줘. 뭐라고? 어떻게 준 돈을 다시 달라고 해? 싫으니까 당장 가져오라고! 제가 울며불며 소리를 치자 남편도 도저히 못 참겠다는 듯 맞받아쳤습니다. 당신 유산하고 엄마랑 문제 있다고 한 거 받아들이고 참았어. 분가도 마찬가지야. 당신 뜻대로 했어. 하지만 우리 엄마 싫다고 안 보겠다는 거 언제까지 그럴 건데? 앞으로 계속 그럴 거야? 우리 엄마도 당신 가족이라고. 얼마나 서운한 줄 알아? 나한테 너가 뭐 하나 잘하는 거 있냐고. 친정에서 뭘 배웠냐고. 잘난 우리 공무원 아들에 비해 네가 뭐가 잘났냐고. 나한테 폭언하는 사람을 어떻게 가족으로 받아들여? 틀린 말 없네. 뭐라고? 난 당신 다른 거 안 봤어. 우더른한테 싹싹하고 예의 바르다던 김 부장님 말만 듣고 결혼하면 우리 엄마한테도 잘하겠다 해서 결혼한 거야. 그런데 이게 뭐야? 결혼하고 나서 다 자기 의견대로만 하고 싶어하고 우리 엄마 싫다고 연락도 않고 보지도 않고 결혼한 내가 미쳤지? 찰싹. 저도 모르게 남편의 뺨을 때렸습니다. 남편도 저도 순간 모두 놀랐지만 돌이킬 수 없었어요. 그럼 우리 이혼해. 나랑 이혼하고 당신 엄마한테 잘하는 부인 얻어 살아. 아들 옆으로 가 누웠습니다. 남편은 거실에서 자는지 방으로 들어오지 않더군요. 새벽 내내 눈물만 흘리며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감도 안 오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남편은 출근했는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동생에게 전화를 걸어 집으로 와달라 말했습니다. 동생은 그 길로 달려와 저랑 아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가줬습니다. 가족들은 갑작스런 방문에 너무 놀라했지만 저의 자초지종을 듣더니 모두 침묵했습니다. 부모님은 왜 여태까지 시어머니와의 문제를 얘기하지 않았냐고 했어요.
아이를 낳은 마당에 이혼이라는 것이 얼마나 서로에게 상처가 되고 힘이 드는지 차라리 신혼초에 모든 걸 얘기하고 이혼을 하던지 했어야 한다고요. 그 말들을 듣는데 새삼 저의 어리석음에 스스로 자책만 늘었어요. 아버지는 한참 말이 없으시더니 제 시어머니와 예비 시아버지를 가만 안 두겠다고 했어요. 저는 울면서 말렸죠. 다 제 잘못이라고. 아버지가 상대할 가치가 없다고요. 며칠 뒤 초췌해진 얼굴로 친정에 남편이 왔습니다. 아버지는 문도 열어주지 말라고 하셨지만 어머니가 집으로 들어오게 하셨어요. 무릎을 꿇고 저희 가족 앞에서 자신이 다 잘못했노라고 아이와 아내를 데려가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화가 풀리지 않아서 방 밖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별안간 목 놓아 우는 남편 목소리가 들렸어요. 자기가 마지막으로 제게 한 말도 미안하고 저 없이는 한순간도 못 살겠다고요. 그리고 시어머니에게서 조리비용으로 줬던 돈도 다시 받아왔다고요. 얼마나 구슬피 우는지 가족도 저도 마음이 아플 정도였죠. 연차를 있는 대로 쓰고 왔는지 남편은 일주일 내내 친정에 있었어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육아휴직을 몇 개월 신청했었더라고요. 제 눈치를 보면서 제 옆에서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도 저는 화가 덜 풀려서 한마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이야 아빠니까 아이를 볼 권리는 있으니 암묵적으로 둔 거였죠. 본인도 그걸 아는지 아이 때문에라도 친정에 계속 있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후에 가서는 어머니와 연을 끊겠다는 말까지 하더군요. 마음에도 없는 소리까지 할 정도로 절박한가 했죠. 2달 넘게 친정에서 몸조리를 하면서 남편을 지켜봤어요. 죄인처럼 기도 못 피고 공장 일을 도와가면서 같이 생활하는데 고민이 참 많이 됐어요. 저한테 얼마 전 큰 소리 낸 걸 빼면 표현이 부족해서 그렇지 괜찮은 남편이었고 특히 아기에게는 끔찍한 사랑을 퍼부었어요. 본인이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자라서인지 자식이 태어나면 잘해주고 싶다 했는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여보, 어머니 편을 들어서 싫었다는 거 아니야. 난 당신이 장가오기 전부터 결혼 생활할 때까지 어머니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컸던 게 싫었어. 결혼을 하면 한 가정을 책임지고 독립적인 사람이 돼야 하니까. 하지만 당신이 자란 환경을 아니까 이해하려고 했는데 나도 막상 닥치니까 쉽지 않더라. 연을 끊을 필요는 없고 당신도 어머니도 노력해줬으면 좋겠어. 남편은 제 말을 듣더니 알았다고 고맙다고 울며 껴안아 주었습니다. 친정에서 있은 지 3개월이 되던 때 우리 세 가족은 다시 집으로 돌아갔어요. 남편과 속 깊은 대화를 나눈 것처럼 시어머니와 마음의 응어리를 푼 건 아니었지만 지금은 가끔 손주도 보러 오시기도 하는 중이에요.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저에 대해 나쁜 말이나 행동하지 말아달라고, 안 그러면 손주도 자신도 못 보게 될 거라고 강하게 얘기했나 보더군요.
그리고 얼마 전에 시어머니는 남자친구와 결혼도 하셨어요. 두 분에 대한 제 마음이 여전히 좋은 편은 아니지만 제 아들의 할머니 할아버지이고 제 남편의 부모님이니 어쩌겠어요. 두 분 다 그리 넉넉한 형편도 아닌 걸 고려해서 제가 먼저 남편에게 혼수나 결혼 비용을 우리가 해드리자 했어요. 남편은 현금만 좀 드리고 무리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만 자식된 도리로 나이 들어 백년가약을 맺는 부모를 어떻게 모른 척 하겠어요. 저도 아이를 키우고 어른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나이가 70세가 되고 80세가 된다고 진짜 어른이 되는 건 아니더군요. 어른이 되어도 서툴고 부족한 사람도 너무 많다는 걸 깨닫습니다. 제가 마음을 내려놓고 시어머니를 대하고 집안을 이끌어가니 남편이 저를 더 신경 써주고 애정으로 대해줍니다. 남이 바뀌는 걸 기다리는 것보다 자신이 바뀌는 게 더 현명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 얘기를 들어주신 분들 모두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